할렐루야! 하나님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하나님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나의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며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나의 마음에 계시게 하옵시며 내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넓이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한 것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충만하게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이천이십사 년 삼월 삼십일일 주일 말씀의 실제입니다. 우리는 신성으로부터 났습니다. 우리는 신성으로부터 났습니다. 요한 일서 사 장 사 절 새번역. 자녀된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에게서 난 사람들이며 여러분은 그 거짓 예언자들을 이겼습니다. 여러분 안에 계신 분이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시기 때문입니다. 자녀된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에게서 난 사람들이며 여러분은 그 거짓 예언자들을 이겼습니다. 여러분 안에 계신 분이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시기 때문입니다. 아멘. 오늘의 본문 구절에 나오는 하나님에게서 난 사람에 대한 오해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를 하나님 편에 서는 것이라는 뜻으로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맞지 않습니다. 사도 요한의 해석은 어떤 면에서도 모호하지 않으며 이 구절의 뜻은 누구의 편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이는 단순히 당신이 신성으로부터 왔다는 의미입니다. 즉, 당신의 기원이 하나님께 있다는 것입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팔 절에서 말하는 내용과 매우 유사합니다. 그가 그 피조물 중에 우리로 한 첫 열매가 되게 하시려고 자기의 뜻을 따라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셨느니라. 아멘. 하나님으로부터 태어나려면 그리스도가 반드시 당신 안에 계셔야 합니다. 그리스도가 당신 안에 계시려면 당신은 반드시 그분을 영접해야 합니다. 요한복음 삼 장 삼 절에 나오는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아멘. 오늘의 본문 구절의 후반부는 이 말씀에 대한 신빙성을 줍니다. 여러분 안에 계신 분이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시기 때문입니다. 아멘. 따라서 그분은 당신 안에 계셔야 하는 것입니다. 그분이 당신 안에 살기 위해 당신을 낳으셨다는 사실에 대해 생각해 보십시오. 성경은 말씀합니다. 골로새서 일 장 이십칠 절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시니 곧 영광의 소망이니라.
당신 안에 사시는 더 크신 분으로 말미암아 당신은 모든 어둠의 세력과 악을 조장하는 악한 영들에 대한 완전한 승리를 거둡니다. 오늘 본문 요한일서 사 장 사 절의 확대 번역본이 이 구절을 얼마나 아름답게 표현했는지 보십시오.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에게서 났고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느니라. 그들, 즉 적그리스도의 대리자들을 이미 패배시키고 승리했나니 이는 너희 안에 사시는 분이 더 크고 강하기 때문이라. 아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당신은 신성으로부터 태어났기 때문에 고난, 문제, 슬픔, 고통, 부패한 영향력들을 일으키는 모든 대적과 그들의 사악한 계획에 대해 승리했습니다. 할렐루야! 자, 오늘은 부활주일입니다. 예수님은 나를 위해 죽으시고 나를 위해 부활하셨습니다. 이것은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고 그리스도가 죽음을 이기고 다시 살아나실 때 나도 주와 함께 다시 태어났음을 의미합니다. 거듭난 우리는 예수님의 부활 생명으로 오늘 말씀의 실제에서 밝히는 것처럼 하나님의 신성으로부터 거듭났습니다. 거듭난 우리는 모든 죽음과 지옥과 사탄의 권세를 이긴 자입니다. 오늘 부활 생명을 풍성히 누리는 복된 주일 되십시오. 할렐루야! 함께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으로부터 다시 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나는 하나님으로부터 났으므로 모든 어둠의 세력과 악한 영들을 다 이겼습니다. 내 안에 계신 분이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십니다. 그러므로 나는 세상의 슬픔, 고통, 모든 부패한 영향력을 넉넉히 이깁니다. 오늘도 나는 예수님의 부활 생명으로 범사에 승리만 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한 번 더 따라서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으로부터 다시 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나는 하나님으로부터 났으므로 모든 어둠의 세력과 악한 영들을 다 이겼습니다. 내 안에 계신 분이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십니다. 그러므로 나는 세상의 슬픔, 고통, 모든 부패한 영향력을 넉넉히 이깁니다.
오늘도 나는 예수님의 부활 생명으로 범사에 승리만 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부활의 영광을 풍성히 누리는 승리의 주일 되십시오. 할렐루야! 승리하는 성도의 믿음의 고백. 하나님의 전신갑주로 무장하기. 사랑하는 아버지, 나에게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허락하여 주시고 늘 주 안에서 승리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나는 나의 싸움의 대상을 알고 있습니다. 나의 싸움은 사람과의 싸움이 아닙니다. 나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두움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과의 싸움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모든 싸움의 배후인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해 하나님의 전신갑주로 무장합니다. 나는 내 삶에 찾아오는 악한 날을 능히 버티어내고 내게 주신 사명을 다한 후에 굳게 서기 위해 하나님이 주신 전신갑주로 무장합니다. 나는 진리로 허리띠를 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이며 나를 지키는 강력한 힘입니다. 나는 진리의 말씀을 매일 묵상하며 말씀으로 나를 훈련하고 다스립니다. 나는 진리 안에 있으므로 사탄의 거짓말을 이기고 결코 흔들리지 않습니다. 주님, 나는 의의 호심경을 착용했습니다. 나는 의롭습니다. 나는 의 안에서 다시 태어났습니다. 내가 의인이므로 사탄 마귀나 사람, 어떤 환경이나 상황 앞에서도 결코 정죄함이 없으며 언제나 강하고 담대합니다. 나는 의의 호심경으로 사탄의 모든 정죄함을 이깁니다. 아버지, 나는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었습니다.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참 평안을 소유하고 있으며 모든 인간관계에서 평안을 추구합니다. 내가 가는 곳에 불화나 불신은 없을 것입니다. 나는 화목하게 하는 복음의 신발을 신었으므로 가는 곳마다 평안을 선포합니다. 나는 결코 이 신발을 벗지 않을 것입니다. 나는 누구에게도 복음을 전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주님, 나는 믿음의 방패를 들었습니다. 나는 원수의 어떤 공격에도 당황하지 않습니다. 악한 자의 어떤 무기도 믿음의 방패를 뚫을 수 없습니다. 나를 향해 쏜 모든 불화살은 흔적도 없이 사라집니다. 나의 방패는 의심, 두려움, 원망과 불평, 온갖 저주의 말과 욕심의 화살을 다 막아냅니다. 어떤 시련과 시험, 유혹과 핍박도 이깁니다.
아버지, 나는 구원의 투구를 썼습니다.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영생이 나의 것입니다. 천국이 나의 것입니다. 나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나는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졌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말할 때 나는 사탄과 세상을 이깁니다. 성령님은 내 안에 있는 말씀으로 원수를 굴복시키고 나에게 승리를 주십니다. 내 안에 계신 분이 세상에 있는 자보다 더 크십니다. 아버지, 내게 강력한 무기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는 모든 종류의 기도와 간구로 어느 때나 어떤 경우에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할 것입니다. 나는 모든 성도를 위하여 중보하며 분명한 목적과 인내심을 가지고 깨어 있을 것입니다. 나의 탁월한 능력과 힘은 그리스도를 통하여 복음의 일꾼으로 나를 부르신 하나님께로부터 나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